문화재청이 대한제국 선포 백이십 주년을 맞아 대한제국 당시 해외 외교 건물인 주미대한제국공사관을 복원해 올 하반기 일반에 공개합니다. 이에 앞서 오늘 서울 중구 덕수궁 석조전에서 스타벅스 코리아가 문화재청의 후원 약정식과 기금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현장에 정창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서울 중구 덕수궁 석조전 앞에서 시민들이 퍼즐 조각을 맞추고 있습니다. 오늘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가 대한제국 선포 백이십 주년을 기념해 옛 대한제국의 해외 외교 건물로 유일하게 남아있는 주미 대한제국 공사관을 퍼즐로 만든 겁니다.
잘 몰랐던 우리 문화재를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의 가슴 아픈 역사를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스타벅스는 이날 문화재청과 국외소재 문화재재단과 함께 주미 대한제국 공사관의 복원과 보존을 위한 후원 약정식을 갖고 이억 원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이 후원금은 미국 워싱턴 디씨에 있는 주미 대한제국 공사관의 외부 공간인 한국전통정원 조성에 쓰일 예정입니다. 주미 대한제국 공사관은 고종 황제가 천팔백구십일 년 자주외교를 위해 미국 백악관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건물을 왕실자금 이만 오천 달러를 주고 매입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십 년 한일 강제병합으로 일본의 단돈 오 달러에 강제 매각된 뒤 백여 년간 우리 기억에서 잊혀졌습니다. 문화재청은 이천십이 년 미국인이 소유하고 있던 이 건물을 삼백오십만 달러에 사들여 복원공사를 진행해왔습니다.
어, 올해 대한제국 선포 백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나라 자주외교의 상징이던 해외 유일의 외교 건물 복원에 동참할 수 있게 돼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스타벅스는 이천구 년 문화재청과 문화재 지킴이 협약을 맺고 문화재를 보호하고 알리는 다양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덕수궁 명사초청 강연회를 비롯해 백범 김구 선생 친필 휘호 기부 등이 그것입니다.
피해를 당하고 우리 고조.
앞으로도 우리 문화유산 보존을 위해 힘쓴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주미 대한제국공사관은 보수와 복원공사를 한 뒤 하반기 중에 일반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창신입니다.